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남한 산성으로 들어간 인조는 북상하고 있을 충청 전라 경상도의 병력과 조선 군부의 총사령관이었던 도원수 김자점이 황해도에서 내려올 것을 기다리며 화의 체결을 미루고 항전 의지를 다지고 있었습니다. 충청 전라 경상도의 병력 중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운 충청도의 원군이 제일 먼저 용인 부근에 이릅니다. 충청도 병력 일부는 십이월 이십일일 지금의 서울 양재에 와서 불화살을 쏘아 본인들이 왔음을 신호하였죠. 다만 청나라군이 워낙 많이 분포하고 있기에 남한산성으로 바로 들어가지는 못하는 상황이었죠. 영의정 김류가 인조에게 아뢰어 충청도의 원군이 이제 막 도착해 아직은 청나라군의 배치 상황이나 형세를 알기 힘들 테니 우리가 몰래 소수 병력을 남한산성으로 밖으로 보내 충청도 원병에게 가서 청나라군의 형세를 알려주자고 제안하자 인조가 허락하였습니다. 또한 인조는 충청도 병력도 충청도 병력이지만 어째서 조선 군부의 최고 지위에 있는 김자점이 계속 황해도에서 내려오지 않는 것이냐며 서둘러 남한산성으로 진격하라고 재차 강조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황해도에 있던 김자점도 억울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청나라군이 황해도 부근을 다 지나치면서 한양으로 직공했고 막상 김자점도 군대를 이끌고 나와 남하하려고 하니 청나라군의 후방부대가 황해도의 황주를 비롯해 곳곳에 군대를 배치하여 김자점의 행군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김자점은 억지로 진군을 감행하다가 청나라군의 매복에 걸려 군사만 잃을 뿐이었죠. 대표적으로 이십사일에 벌어졌던 황해도 토산 전투인데 도르곤이 이끌던 청나라군이 황해도 병력을 급습하였고 황해도 병력은 치명적인 피해를 입습니다. 다행히 이완의 결사항전과 김자점이 부랴부랴 배치한 어영청 소속의 포병들이 활약하여 청나라군을 막아내기는 했습니다. 다만 기습의 피해는 매우 컸고 꽤 많은 부대들이 해산되어 버립니다. 조선시대에는 군부 최고지휘자를 도원수, 그 다음 넘버투를 부원수라고 합니다. 도원수 김자점이 황해도를 지키고 있었다면 당시 부원수였던 신경원 장군은 평안도 영변군의 영변산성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진달래꽃으로 유명한 영변의 영변산성은 철옹성이라고도 불립니다. 신경원은 아주 유능한 야전사령관이었습니다. 신경원은 청나라군 후방부대의 공격에도 영변산성을 잘 지켜내고 있었는데 인조가 남한산성으로 갔다는 말에 신경원도 부대를 이끌고 영변산성에서 나와 더 밑으로 내려가 황해도의 김자점 병력과 합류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황해도에서 내려오는 가운데 청나라군의 습격을 받고 포로가 되어버립니다. 여기서 이해가 가지 않는 건 당연히 곳곳에 청나라군의 매복이 있다는 걸 알고 신경원은 정찰에 심혈을 기울였는데 정찰대원들은 분명히 안전하다고 해서 나간 길에서 청나라군의 기습을 받았던 겁니다. 나름 정예병을 이끌고 있던 신경원이었지만 그리고 정찰에도 매우 까다로웠던 신경원이었지만 조선군 주력 부대를 이끌던 넘버투조차 청나라군의 포로가 되어버렸죠. 정확한 전황을 보고받을 수가 없었던 남한산성 내부에선 답답할 노릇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이미 경기도 용인 쪽에서 계속 주둔하고만 있던 충청도 원병은 뭘 딱히 하고 있지도 않았는데요. 당시 사간원의 관리들은 인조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고립된 성이 포위된 지 십여일이 넘었으니 제도의 근왕병은 일각도 지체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충청병사 이입에는 곧바로 전진하지 않고 있으니 머뭇거리며 나오지 않는 그 정상이 참으로 놀랍고 통분하기 그지없습니다. 근율로 처단해야 마땅하겠지만 우선 먼저 하유하시어 속히 진군하여 공을 세움으로써 죄를 갚도록 하소서.
인조도 동의하며 충청병사 이이배에게 어서 공격을 개시하라는 압박을 넣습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권정길이 이끄는 강원도 병력이 경기도 검단산에 도착합니다. 하남에 있는 검단산은 남한산성과 바로 마주하고 있는 산으로 각 도의 원병들 중에서는 가장 가까이까지 도착한 병력이었는데요. 권정길의 강원도 병력은 검단산에 도착해 본인들이 왔음을 역시 불로 신호하여 줍니다. 남한산성 내부에선 큰 기대를 품을 수밖에 없었고 권정길의 강원도 병력이 남한산성으로 가려던 중 적의 습격을 받아 검단산에서 도주합니다. 한편 인조의 압박을 받은 충청도 병력도 용인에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충청도 관찰사 정세규가 이끄는 충청도 병력은 용인에서 남한산성으로 북상 중이었는데 십이월 이십칠일 그만 험천을 지날 때 역시나 청나라군의 공격을 받아 충청도 병력 전군이 폐몰합니다. 전나라에 있던 검단산에서 강원도 병력의 패배는 선봉대들의 공격이 좌절된 것이었는데 이십칠일의 험천 전투는 충청도 병력 전체가 전멸했던 전투였죠. 이제 충청도 원병에게는 기대를 걸 수가 없었죠. 남한산성은 다시 암담해집니다. 상황이 이러하니 이조판서 최명길이 인조를 찾아와 말합니다. 나라의 일이 이 지경이 되었으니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다시 사람을 보내어 강화에 대한 일을 시험해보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라고요. 인조가 몇 차례 강화조약을 추진했다가 잘 안됐는데 이번에 잘 되겠느냐고 반문하자 최명길은 허환을 회담 대표로 추천합니다. 영의정 김류조차 허환과 뜻이 같다고 하자 인조는 다시금 강화에 대한 고민에 빠지죠. 조선시대에는 국왕이 도성을 비우면 그동안 도성의 방어를 담당하는 유도대장이란 관직이 있습니다. 당시 유도대장은 심기원이었는데 십이월 이십구일 심기원이 남한산성 측에 장계를 올려 한양 도성에서 청나라군을 크게 격파하여 방어했다는 보고를 올렸습니다. 조선왕조실록 측에서도 이는 과장된 보고였다고 기록한 걸로 봐서는 큰 승리는 아니었으나 그래도 남한산성 내 사기가 올라갔다고 합니다. 이에 고무가 된 것일까요? 영의정 김류가 십이월 삼십일 직접 군대를 지휘하겠다며 병사들을 데리고 남한산성 북문으로 나갑니다. 그런데 청나라군이 싸울 생각을 보이지 않자 그날 저녁 그냥 남한산성으로 다시 돌아오려고 했지만 이는 청나라군의 작전이었습니다. 매복했던 청나라군이 김류의 조선군을 공격했고 사상자가 매우 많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상황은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요. 도원수 김자점이 여러 차례 전투 후 흩어진 황해도 병력을 모으려고 애를 썼고 어느 정도 수습한 이후 황해도 병력 약 이천 명을 데리고 십이월 삼십일에 경기도 양평에 이르게 됩니다. 경기도 양평에서 남한산성까지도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지만 이미 그 사이사이 청나라군이 수도 없이 배치되어 있었으며 후방에도 청나라군이 압박을 하고 있으니 김자점도 양평에서 섣부르게 군사를 움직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아직 한창 북상하고 있는 경상도 병력과 전라도 병력이 있잖아요. 남한산성에서는 한양도성을 지키고 있던 유도대장 심기원을 새로운 도원수로 삼아 남쪽에서 북상하고 있는 경상도 병력과 전라도 병력 전체를 지휘하도록 했습니다. 다만 기존의 도원수였던 김자점을 파직하지는 않아서 도원수가 두 명이나 있는 기형적인 구조가 되었죠. 여하튼 도원수로 임명된 심기원은 이제 경상도 병력과 전라도 병력을 만나야 하는 게 임무가 되었습니다. 심기원은 한양에서 나와 아직 남아있던 강원도 병력과 합류합니다. 일전에 검단산 전투에서 패배한 강원도 병력은 선봉대였기에 강원도 병력 본대는 남아있었거든요. 그런데 심기원이 경기도 남부로 내려가 경상 전라 병력과 만나려고 하니 온데만데 청나라군이 분포하고 있어서 경기도 남부로 내려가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심기원은 한양의 병력과 강원도 병력을 데리고 또 다른 도원수 김자점이 황해도 병력을 데리고 주둔하고 있던 경기도 양평으로 가서 김자점의 부대와 합류합니다. 문제는 김자점과 심기원이 둘 다 도원수이다 보니까 명령체계가 엉망이 되어버린 건데요. 최종 결정권자가 두 명이나 생긴 겁니다. 김자점은 어떻게든 남한산성으로 내려가자고 주장하는 반면 심기원은 그러다 군사 전체를 잃을 수 있다며 신중하자는 쪽이었습니다. 결국 어떠한 결론도 내지 못한 채 그저 경기도 양평에 가만히 있을 뿐이었죠. 천육백삼십칠 년 새해가 밝습니다. 일월 일일 청나라의 황제 홍타이지가 이끄는 청나라군이 도착하고 말았죠. 남한산성의 조정에서는 설마 진짜 청나라의 황제가 왔을까 하는 의구심도 품었지만 이때 최명길이 인조에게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이름은 황제여도 스스로 몸가짐을 신중히 하지 않으니 그가 오지 않았으리라고 어떻게 보장하겠습니까? 칸이 만약 온 나라의 군사를 거느리고 왔다면 분명 까닭없이 군사를 되돌리지는 않을 것이니 우리 병력으로는 결단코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화친하는 뜻으로 저들의 실정을 은밀하게 탐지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인조는 김신국과 이경직을 다시 사신으로 청나라군 진영에 보냈으나 청나라 황제가 군영을 시찰하는 중이라 자리에 없는 관계로 김신국과 이경직을 돌려보냅니다. 인조는 다시 사신을 꾸려 보낼 준비를 하는데 김상헌이 나와 또다시 반대합니다. 이때 그 유명한 최명길과 김상헌의 대립이 있었던 건데요. 김상헌은 인조에게 한번 칸이 왔다는 말을 듣고 먼저 겁을 내어 차마 말하지 못할 일을 미리 강구하니 신은 실로 마음 아프게 여깁니다 라고 하자 최명길은 옛 중국의 법려와 대부종이 그 임금을 위하여 원수인 적에게 화친하기를 빌었으니 국가가 보존된 뒤에야 바야흐로 와신 상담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라고 간언합니다. 김상헌은 적중의 허실을 환하게 알지도 못하면서 스스로 대부종과 법려에게 비교한단 말입니까? 라고 반복하죠. 인조는 먼저 최명길의 말을 받아들여 김신국과 이경직을 일월 이일 다시 청나라군 진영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조선의 사신단은 마침내 청나라군에 있던 청나라 황제 홍타이지를 알현합니다. 홍타이지는 조선 사신단을 통해 인조를 향한 마지막 경고글을 보내옵니다. 그 글의 내용은 오 부에서 계속됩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